안녕하세요. 쭈쭌TV의 쭈아. 오늘은요, 저희가 오랜만에, 어우, 진짜로 가지가지예요. <laughs> 자, 오랜만에 빵, 빵 먹방을 해볼 거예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초코소라 빵이랑 곰돌이 빵을 먹을 건데요. 자, 네, 진우 것도 여기 있습니다. 자, 먼저 우리, 음, 이거 먼저 먹어보자. 아이고, 이거는 안 먹을 거예요. 네, 이건 안 먹을 거예요. 자, 준이야, 곰돌이빵. 준이 이거 먼저 먹을 거야? 응. 응. 뜯어. 준우. 아, 엄마가, 뜯, 아, 누나가 뜯어줄게.
엄마는 설거지 해야지.
어, 엄마가 설거지. 초코빵이요. 곰돌이빵 먹어볼게요. 음.
물, 물.
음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일로 와주세요.
아, 죄송합니다.
안 보이잖아. 일로 와요. 일로 와. 너 이걸 뭔지 아는데 여기 이게 초콜릿이 있어요. 먹어볼게요. 아, 그거야.
응, 응.
야! 야, 어떡해. 자, 오늘은 이렇게 먹방을 찍어봤는데 어땠나요? 재밌으셨나요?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 같이 안녕! 요즘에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. 독감!